조선 후기 어느 양반집. 외아들 김진사가 혼례를 올렸다. 신부 월선은 몰락한 양반가의 딸. 동네에서 아름답기로 소문난 처녀였다. 초례를 마치고 신랑 신부가 신방에 들어갔다. 김진사가 신부의 옷고름을 푼다. 새하얀 속살이 드러난다. 그렇게 두 사람은 첫날 밤을 보냈다. 월선은 신랑의 품에서 행복하게 잠들었고 새벽녘 김진사도 깊은 잠에 빠졌다. 동이 틀 무렵 김진사가 눈을 뜬다. 옆자리가 비어있다.
아마 부끄러워 먼저 일어났나 보다.
밖으로 나가보니 집안이 발칵 뒤집혔다.
새댁이 보이지 않습니다.
신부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 대문은 잠겨있고 담장에도 흔적이 없다. 신부의 옷과 신발은 그대로인데 사람만 증발했다. 온 집안을 뒤졌지만 찾을 수 없었다. 시어머니가 땅을 치며 운다.
귀신이 고칼 노릇이구나.
관아에 신고했지만 소용없다. 김진사는 미쳐버렸다.
첫날 밤을 함께 보냈는데 어찌 사라질 수가 있단 말인가?
시어머니는 더욱 슬피 운다.
내 며느리, 내 불쌍한 며느리.
온 나라를 뒤져도 월선은 나타나지 않았다. 김진사는 월선을 잊지 못해 재혼을 거부했다.
내 아내는 월선뿐이다.
그렇게 10년이 흘렀다. 김진사는 신부를 찾아 전국을 떠돌았다. 어느 날 옆 고을 기생집 소문을 듣는다.
홍매라는 기생이 있는데 손님을 받지 않는다더라. 오직 술자리에서 노래만 부른다고.
김진사가 기생집을 찾아간다. 홍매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김진사는 얼어붙는다. 10년 전 첫날 밤 들었던 그 목소리. 홍매를 본 순간 확신했다. 신부 월선이다. 월선은 김진사를 보고 비명을 지른다.
안 그래!
그리고 방으로 도망친다. 김진사가 뒤쫓아간다.
월선, 나요. 당신 서방이요.
월선이 벽에 등을 대고 떤다.
가까이 오지 마세요.
며칠간 설득 끝에 월선이 입을 연다.
나를 기억하오?
어찌 있겠습니까?
월선이 눈물을 흘린다.
첫날 밤이 행복했습니다. 처음으로 사랑받는다는 느낌이었어요. 새벽에 잠을 깼는데 눈을 뜨니 낯선 곳이었습니다.
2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